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십일월 팔일 두 건의 대형 에프에이 계약이 터졌습니다. 이번 영상은 한화와 두산의 새 둥지를 튼 엄상백과 허경민 선수의 이적 계약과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최근 머니볼이 빠른 속도로 구독자가 늘고 있습니다. 저 혼자 대본을 쓰고 영상을 찍고 편집까지 하는 가내수공업 방송이지만 내용만은 알차게 꾸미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스토브리그엔 머니볼이 필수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두 건의 계약이 시간차를 두고 터졌습니다. 공교롭게도 모두 케이티와 연관이 있었는데요. 올해 케이티의 선발 투수로 활약했던 엄상백 선수가 한화로 이적했고요. 어, 이적 발표 시점은 팔 일 오전 열 시 삼십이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엄상백 선수를 내준 케이티가 약 세 시간 뒤 곧바로 예, 깜짝 영입 뉴스를 발표를 합니다. 두산의 프랜차이즈 스타 허경민 선수를 영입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먼저 한화 영입 보도자료부터 살펴보시죠. 지금 옆에 띄워놓은 게 한화 엄상백 선수의 영입 보도자료인데요. 짧게 살펴보죠. 가장 중요한 계약 내용, 계약기간 사 년, 계약금 삼십사억 원, 연봉총액 삼십이억 오천만 원, 옵션 십일억 오천만 원 등 최대 칠십팔억 원입니다. 자, 엄상백 선수에게 돈을 많이 안긴 이유, 한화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손혁 단장의 보도자료 멘트를 보면 되는데, 구단 내부적으로 선발 투수 depth를 강화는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라는데 의견이 모아져서 빠르게 영입을 결정하고 움직일 수 있었다면서 엄상 합류로 기존 선발진과의 시너지는 물론 젊은 선발 자원의 육성 계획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자, 보도자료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엄상백 계약과 관련한 이야기를 조금 더 들어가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엄상백 선수의 한화의 계약 timetable을 설명드리면 올겨울 에프에이 시장은 육 일 영 시에 시작했는데요. 어, 미국에 있었던 손혁 단장이 한국으로 떠나기 전에, 예, 그러니까 육 일 새벽 한 시에 엄상백 선수의 에이전트에게 전화를 해서 우리가 지금 어느 정도의 돈을 줄 수 있으니까 지금 한국 들어가고 있-, 들어가서 얘기하자고 합니다. 그리고 육 일 날 밤 유선상으로 대략적인 보장 금액, 옵션 금액에 대한 합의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칠 일 오후 직접 만났고요. 예, 세부 옵션 합의에 들어갑니다. 협상은 일사천리로 진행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십일월 팔 일 오전 아홉 시 반 엄상백 선수가 구단 사무실을 방문 후 계약서에 사인을 하게 됩니다. 자, 기사에 나오지 않는 비하인드 이야기, 예, 머니볼의 강점이라고 저는 자부하는데요. 이번 계약을 앞두고 엄상백 선수는 협상 과정에서 한화에 특별한 요청을 합니다. 계약 관련이 이루어지면, 계약 관련 일정이 끝나면 반드시 신축구장을 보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앞으로 뛰게 될 홈구장이 궁금했던 모양인데 지금 한화의 새 구장은 막바지 공사가 한창입니다. 사전에 허가를 받은 사람만 출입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전날 심우준 선수도 새 구장을 좀 보고 싶어 했는데 당일날 요청하는 바람에 못 봤다고 해요. 반면 엄상백 선수는 사전에 미리 예, 구단에 말해놓았기 때문에 볼 수 있었다고 하고요. 새 구장의 마운드 모습을 보고 엄상백 선수가 상당히 만족감을 표했다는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실 이번 엄상백 선수의 영입은 한화가 너무나도 재빨리 움직였기에 다른 구단의 경쟁 자체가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원소속팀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열리기 전에 접촉할 기회가 있었죠. 예, 많은 분들이 그럼 케이티는 얼마나 오표를 했나가 궁금해 하더라고요. 사실 엄상백 선수를 두고 원소속팀 케이티도 적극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케이티가 엄상백 선수에게 최종 오퍼를 한 금액은 육십억 원. 예. 케이티 단장 같은 경우에는요, 예, 국가대표 훈련장까지 가서 엄상백 선수를 설득하는 등 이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한화가 제시한 금액과는 꽤 차이가 컸죠. 선수의 마음을 붙잡는 데는 실패했고, 먼저 또 한화가 많은 금액을 베팅하면서 당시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육십억을 먼저 던져놓고 나머지 세부 사항을 합의하자고 한 상황에서 한화의 이런 적극적인 오퍼가 이루어지면서 엄상백 선수는 한화로 이적하게 됐습니다. 한화는 십일월 칠일과 팔일 이틀 동안 백이십팔억 원의 거액을 예, 선수 영입에 투자했습니다. 단 이틀 만에 거액을 투자하는 게 쉽지는 않죠. 제가 최정 선수의 계약 비하인드에서 이야기할 때 백억 이상을 투자하기 위해서는 모그룹의 재가가 반드시 필요하다. 예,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한화는 기다렸다는 듯이 개장 이틀 만에 예, 백이십팔억을 썼습니다. 자, 이천십오 년부터 십구 년까지 제가 스포츠 전문지에 있을 때 한화를 담당했는데, 그래서 이 에스에스지만큼이나 늘 관심을 쏟는 구단이 한화인데, 최근 이적 시장에서 이 한화의 선수 영입 움직임과는 올해 상당히 차이가 있다. 예, 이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이 속전속결하는 모습 때문인데요. 그간 한화는 보면 어떤 선수를 놓쳐서 대안으로 뭐 마지못해 이 선수를 지른 적도 있고요. 등 떠밀려 선수를 영입하려 했던 적도 있습니다. 퇴짜도 당했었고요. 그랬기 때문일까요? 올해는 이 한화 이글스가 시즌 중반부터 치밀하게 에프에이 시장을 준비합니다. 목표 타켓을 미리 정해놓고 시장 개장 후 곧바로 낚아채겠다는 이런 전술. 무조건 선발 투수와 센터라인을 보강한다. 반드시 예, 모그룹의 이 총알장전 동의도 있어야 되는데 요것도 받아놨습니다.
자, 어제 심우준 선수 영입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에프에이 시장이 시작된 육 일 영 시에 심우준에게 한, 그리, 연락을 했고요. 그리고 한 시간 뒤에 엄상백 선수에게 또 연락을 합니다. 자, 타구단과 차별화된 금액으로 진정성도 보여주죠. 자, 경쟁을 허용하지 않겠다. 한화의 영입 방침이었습니다. 뒷 이야기가 나오지 않게 움직이겠다는 전략을 이번 에프에이 협상에서 한화가 사용을 했고요. 두 명의 알짜 전력을 보강하게 됐습니다. 한화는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두 명의 선수를 영입했는데 에프에이 규정에 따라 에프에이 시장에서 외부 영입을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야구계에서는 한화가 계속 움직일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한화가 다소 외, 약한 이 외야진을 보강하기 위해서 sign and trade로 한 에프에이 선수를 노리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들립니다. 물론 손혁 단장이 마무리 캠프로 떠나기 때문에 sign and trade가 당장은 이루어질 가능성은 낮습니다. 하지만 음, 시장을 천천히 관찰하면서 어, 점 찍어놓은 선수가 계약이 좀 지지부진하거나 할 때 뛰어들어서 sign and trade 카드를 꺼내둘 수 있다는 게 대다수 예, 야구인들의 야구계의 이런 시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슬슬 한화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올해 겨울 이적 시장에서도 한화는 큰 손이었습니다. 제가 어, 네이버 스포츠 톡방 정세영 기자와 머니볼이라는 요런 이 톡방을 운영 중인데 부방장님이신 장채님이 이 데이터를 하나 주셨는데요. 올해까지 한화는 최근 삼 년간 겨울 이적 시장에서 사백팔십구억 원이란 돈을 썼더라고요. 사실 지난해 겨울에도 예, 한화의 기대치는 상당히 높았습니다. 뭐 류현진 선수도 돌아오고 안치홍 선수도 영입하고 예. 자, 이제는 투자가 이제 다 끝난 상황이죠. 예, 지금 더 이제부터 못하면 진짜 예, 따끔한 회초리가 날아들 가능성이 너무나 높습니다. 이제는 비상할 때가 됐습니다. 한화의 추가 스포, 스토브리그 움직임은 제가 머니볼에서 꾸준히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전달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화 이야기를 길게 했는데요. 이번엔 케이티로 이적한 허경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옆에 보시는 자료가 케이티에서 기자들에게 보낸 보도자료인데 짧게 내용 역시나 보고 가겠습니다. 기간은 사 년이고요. 총액 사십억인데요. 계약금이 십육억, 연봉이 십팔억, 예, 보장금액이 그렇게 해서 삼십사억이고 옵션이 육억 원입니다. 자, 케이티 나도현 단장의 멘트를 보면 베테랑 내야수로 풍부한 경험을 가진 허경민은 뛰어난 컨택 능력과 정상급 수비력을 바탕으로 내야진의 안정감을 더해줄 수 있는 선수라면서 평소 철저한 자기관리와 성실함이 많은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길 기대한다고 영입, 이렇게 이유를 밝혔습니다.
앞서 문화일보 영상에서 허경민 선수는 두산행이 좀 유력해 보이는데 케이티행 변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케이티는 삼루수 황재균 선수가 썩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예전에 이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박병호 선수 등 아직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이 베테랑 선수들을 선호하고 예, 심우준 선수를 잃을 가능성이 높기에 허경민을 타켓으로 둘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케이티는 실제로 내년 전력을 좀 구상하면서 올해 내야진 더블유에이알을 이 부분별로 이제 살펴봤는데 내야진이 리그에서 최하위권이라는 진단을 나왔습니다. 결국 내야 보강이 필요하다라는 이 대명제를 깔고 우선 심우준 선수를 잔류시킨다는 게 첫 플랜이었지만 예, 그렇지 못했죠. 예, 만약에 심우준을 놓치면 예, 허경민으로 간다는 계획을 세웠는데 결국 심우준 선수 계약이 결렬되자마자 육 일 밤부터 예, 허경민 선수 접촉을 했다고 합니다. 내부적으로는 이 사십억이 어떻게 나왔냐라는 질문에 예, 사십억은 되어야 움직일 것 같다, 예, 라고 판단을 했다고 하고요. 삼십사억 보장의 육억을 예, 옵션으로 두는 계약안을 제시하자마자 오케이 사인이 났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협상은 총 두 차례였고요. 자연스럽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협상이 진행됐다고 합니다. 사실 이 두산도 예, 허경민 선수 잡기에 최선을 다했죠. 두산 프런트는 정말 맥이 빠질 것 같습니다. 예, 이미 보도가 됐더라고요. 제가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삼 플러스 일 년에 삼십억, 예, 여기에 영구 결번, 예, 성대한 은퇴식, 해외 연수, 프랜차이즈 스타에게 대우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팬들도 상당히 허경민 선수의 잔류를 원했죠. 하지만 십억 차이가 있었고요. 선수는 돈을 택했습니다. 자, 두산 분위기는 그야말로 좀 침울합니다. 사실 내년 허경민 선수가 굵직한 기록들을 예, 남겨놓고 있는데 요걸 또 축하해주기 위한 여러 행사들도 기획하고 있었던 이런 분위기에서 허경민 선수가 예, 떠났으니까 예, 맥이 탁 풀릴 수밖에 예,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말이 나온 김에 케이티의 스토브리그 이 행보에 대해서도 살짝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외국인 선수 쿠에바스 로하스 선수는 재계약이 확정. 예, 벤자민 선수는 오십 대 오십 확률인데요. 지금 현재 케이티 분위기는 일선발 투수를 좀 찾고 있다. 예, 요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선발진 같은 경우에는 엄상백 선수가 빠졌지만 외국인 원투의 고영준, 소형준, 오원석이 기본 틀로 내년에 가져갈 것 같고요. 여기에 예, 신인 선수들 예, 많이 있죠. 예, 이런 선수들을 기대하는 건 눈치고요. 자, 에프에이 추가 영입에 대해서는 상당히 보수적인 관점에서 지켜보겠다는 게 케이티의 공식 입장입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신 부분, 심우준과 엄상백 선수의 보상 선수를 지명하나요? 금액을 받나요? 예, 보상 선수를 지명한다고 합니다. 허경민 선수를 영입하면서 또 두산에 선수를 내줘야 되기 때문에 케이티는 두 명 다, 예, 두 번의 에프에이 계약 다, 아, 선수, 보서, 보호 선수, 상대 보호 선수를 받겠다. 예, 보호 선수 외에 이걸 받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정 기자님, 예, 타구단 이적 소식도 좀 얘기를 해주세요라고 많이들 댓글에 요청을 하셨는데요. 아, 일단 롯데 이야기, 기아 이야기는 제가 곧 영상을 올릴 예정이고요. 그 외 선수들 얘기를 좀 해보면, 아, 에스에스지의 노경은 선수, 에스에스지 잔류가 뭐 여전히 유력한데요. 어, 최근 지방 한 구단이 적극적으로 관심이 있다는 소문이, 예, 좀 돌고 있습니다. 일단 에스에스지에 잔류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 구단이 어떻게 움직일까에 에스에스지의 신경이 좀 많이 쓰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자, 엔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착오한 사람 아닙니까? 예, 그래서 엔씨 구단도 좀 알아봤더니 지금 이용찬, 임종호, 그리고 김성욱 선수, 이 세 명의 선수들과 모두 소통은 하고 있다고 합니다. 협상 날짜는 아직, 예, 잡지 않았고, 예, 조율 중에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뭐 공식적인 입장이죠. 모든 가능성을 두고 내부 에프에이들과 협상을 할 것이다. 뭐 모든 구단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다만 엔씨는 조건을 달았습니다. 과하지 않는 선, 예, 오버하지 않는 선에서 협상을 하겠다. 결국 이 소리는, 예, 많은 지출을 하지 않겠다. 예, 객관적인 평가를 하겠다는 뜻으로 풀이할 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구단 이야기들은요, 제가 곧, 예, 주말 동안 영상을 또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두 건의 이적을 다루면서 영상이 꽤 길어졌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예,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또 새 이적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스토브리그에는 항상 말씀드리죠. 머니볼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버튼이 엄청난 힘이 됩니다. 저는 문화일보 야구 전문기자 정세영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